안녕하세요. 꿈꾸는재봉틀의 꿈틀쌤입니다. 이천이십이 학년도 인강 언제 개강하나 궁금하셨죠? 삼월 둘째 주 금요일 삼월 십일일부터 개강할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초급반, 중급반, 그리고 자켓반을 함께 개강할 예정인데요. 어, 본인의 실력에 맞춰서 반을 신청하시면 되고요. 여기서 초급반이 참 애매한데 옷을 몇 번 만들어 보셨다고 해서 바로 중급반 가시면요, 어렵습니다. 독학을 하셨던 분이거나 또는 자신의 체형의 패턴을 정확하게 아직 찾지 못하신 분, 문화센터를 다녔지만 아직 패턴을 잘 그릴 줄 모른다 하시는 분들은요, 다 초급반 들으시면 됩니다. 중급반에서는 프린세스 라인 원피스, 어, 안감 들어가는 원피스고요. 웰트 포켓과 안감에 들어가는 후드, 코트를 배웁니다. 아, 그리고 자켓반은 테일러드 칼라를 중심으로 배울 건데요. 이미 유튜브에 보면 차고 넘칩니다, 영상들이. 그런데 그 영상을 듣고 과연 스스로 그릴 수 있나, 왜 그렇게 해야 되는지 선생님에 따라 가르쳐 드리는 각도도 다르고 센티도 다르고 다 다릅니다. 그러면 이 선생님 설명을 들으면 이렇게 외워야 되고 저 선생님 설명을 들으면 또 저렇게 외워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원리를 가르쳐 드리면요, 그래서 센티가 필요 없습니다. 테일러드 기울기, 크기 모두 다 변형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아무래도 계절이 이제 곧 봄이다 보니요, 여러분들 야상을 많이 입으실 것 같아서 레글런 소매 야상을 가르쳐 드릴 건데요. 레글런 소매 역시 자주 그리는 패턴이 아니다 보니 어려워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어, 제가 예전에 유튜브에서도 한번 설명해 드린 적이 있는데 그때는 간단한 레글런 소매였고요. 이번에는 꺾이는 각도에 따라서 소매산의 크기라든지 뒷판의 소매폭이 앞판의 소매폭보다 더 큰지 자세하게 풀어드리겠습니다. 제가 여기에서 고급반이라고 이름을 정하지 않은 이유는요, 보통 학원에서는 자켓을 만드는 반을 고급반이라고 해요. 그런데 그 고급반을 듣는다고 해서 내 실력이 고급스러운가? 그건 아니라고 생각이 들어서 제가 그냥 자켓반이라고 이름을 칭했습니다. 항상 유튜브를 보고 독학하시는 분들요, 유튜브도 좋지만 인강의 장점이 굉장히 많습니다. 원하는 장소에서 원하는 시간에 얼마든지 반복해서 들으실 수가 있고요. 나와 체형이 다른 분들, 그리고 표준 체형에서 벗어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어떻게 패턴을 수정을 하는지 같이 공부를 하실 수가 있어요. 학생들이지만 원단을 고르는 센스가 굉장히 뛰어난 분들이 계세요. 그리고 디자인을 저는 A라고 가르쳐 드렸는데 A-로 변형해서 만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저도 많이 배웁니다. 직접 공방에 가서 배우는 장점도 있지만 인강에서 배우는 장점 그 못지않게 많이 있습니다. 옷 만들기에 자신이 없는 분들, 뭔가 좀 부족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제가 옷 만들기 수업을 아주 자세하게 잘 설명을 해 드릴 테니 여러분들은 열심히 공부해 보겠다라는 의지만 가지고 수업을 등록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삼월 달에 뵙겠습니다.